먼저 해놓고 울쎄라를 해주면 울쎄라 효과가 조금 더 배가가 돼요. 온다를 할 때는 주사를 좀 나중에 해준다거나.
저를 딱 보시면 어디 좀 컨설팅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저 어디에?
지금
그리고 이제 그 울쎄라를 하신 분들은 울쎄라를 해도 만족을 못해서 피부과에 또 가가지고 피부과 할래요, 뭐 할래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더 하시는데 아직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 피드백을 주시거든요.
네.
근데 리즈셀 같은 경우에는 울쎄라를 하고 해도 상관없는 거죠.
저희는 동시에 같은 날 울쎄라, 써마지, 온다, 리즈셀, 슬리프티까지도 같이 해요.
그러면 비용이 <laughs> 얼마지가?
<laughs> 비용은 만만치 않죠. 비용은 만만치 않은데 이제 저희 병원 용어로 우르릉 쾅쾅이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시술을 받을 때 뭐 순서 같은 거는 상관없이 그냥 하루에 패키지로.
아니요. 시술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피부는 피부 저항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장비나 그런 것들이 다 깊이가 다르고 쓰이는 에너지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장비를 먼저 해주느냐, 피부 주사를 먼저 하고 해야 되는 장비도 있고, 그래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울쎄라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라고 얘기를 하는데, 초음파는 물이랑 되게 친해요.
네.
초음파는 물을 찾아가는 성질이 있거든요. 울쎄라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얼굴이 좀 두껍고 턱이나 하관 쪽이 좀 무거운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지방 제거를 좀 같이 하기를 원하거든요. 울쎄라를 할 때. 흔히 얘기하는 지방분해주사, 뭐 윤곽주사라고도 얘기하고 뭐 조각주사라고도 얘기하고 여러 가지 주사를 하는데, 결국은 수분, 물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걸 먼저 해놓고 어느 정도 시간을 둬서 피부가 그런 수분을 좀 머금게 해준 다음에 울쎄라를 해주면 울쎄라 효과가 조금 더 배가가 돼요. 그래서 이제 울쎄라를 하기 전에는 꼭 그런 주사를 먼저 해주고, 대신에 온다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극초단파인데 microwave라는 걸 쓰는데, microwave 하면 우리 전자레인지잖아요.
네네.
그러면 전자레인지는 어떤 애요? 물 분자를 흔들어서 열을 내는 애잖아요. 온다를 할 때는 윤곽주사를 좀 나중에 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기계의 원리라든가 작용 기전이라든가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사실은 순서를 정하죠. 20대 분들도 가끔 이렇게 <laughs> 얼굴이 통통한 분들은 울쎄라를 좀 원하는 경우가 있죠. 본인이 울쎄라를 원해요 라고 찾아와도 제가 얼굴을 봤을 때 울쎄라가 좀 더 유리한 얼굴이면 사실 울쎄라를 해드리기도 하고, 그 정도면 사실은 피부 탄력이 너무 좋고 근막 처짐이 많이 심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보통 20대인데도 울쎄라를 좀 권하게 되는 경우는 안면 윤곽 수술이나 이런 걸 하신 분들이 뼈를 잘라내는 수술을 하다 보니 근막이나 이런 것들이 한번 손상을 받았다고 해야 될까? 처짐이 좀 생기거든요. 그런 분들은 울쎄라를 많이 권하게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볼륨이 많아서 고민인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온다리프팅 이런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온다리프팅
온다리프팅은 고주파 그리고 초음파, 그것들 사이에 있는 다른 파장을 이제 조금 새로운 장비가 되겠죠. 열 발생을 굉장히 많이 해주고요. 심부에 열을 많이 발생시켜주고 지방을 좀 분해해주고 지방 부피를 좀 감소시켜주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깊이가 조금 한 7mm 정도 깊이 들어가는 딥도 있고 3mm 딥도 있는데 3mm를 사용하면 피부 진피층의 콜라겐 생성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줘서 피부가 매끈해지고 피부 탄력이 좋아지는 효과도 있지만 볼륨이 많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숨어있던 턱라인을 찾아드리는
실제로 병원 원장님들 많이 뵈면 뭐 좀 하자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온다를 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를 딱 보시면 어디 좀 컨설팅 좀 부탁드릴게요.
온다 굉장히 좋아요. 네.
<laughs> 저 어디에요?
지금 처졌어요, 보통.